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월 대보름이 되면 전국 곳곳에서 달집 태우기 등 전통문화축제가 열리곤 합니다. 부산시 기장군 장안읍에서는 지난 이월 이십사일 제사 회 장안 정월 대보름 달빛축제가 장안읍 좌천시장 마을에서 열렸습니다. 연날리기 등 민속놀이로 시작된 이 달집 태우기 행사를 부산의 이충부 기자가 영상으로 전합니다. 장안 새마을협의회와 새마을부녀회가 함께 개최한 제사 회 장안 정월 대보름 달집 축제는 지역 주민들이 사라져가는 전통문화를 즐기며 함께 소통하고 화합하고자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였습니다. 연날리기로 시작, 소원지 작성, 떡국 무료 시식과 장안 달집 가요제, 그리고 지신밟기와 달집 점화로 이어진 다채로운 달집 태우기 행사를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저희 장안읍 새마을협의회에서는 미품 양식을 개성하고 장안 읍민과 화합과 결속을 다지며 더불어 함께하는 장안의
기장군이 아무 탈 없이 잘 원래도 어, 안 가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요즘 안전입니다. 그리고 건강입니다.
행운이 깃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지금부터 제사 회 장안 정월 대보름 달집축제 점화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앞에 먼저 세 분이 불을 불, 불 들어간다! 불 들어간다! 불 들어간다! 자, 됐습니다. 나오세요. 다음, 다음, 여세요! 여세요! 자, 그리고 나가주세요! 밖으로 나가주세요! 자, 장안읍 새마을회의가 주관하는 제사 회 정월 대보름 달집축제가 성대하게 진행되고 있으니 가정마다 모든 행운이 있으며 불 쏘세요! 폭소로 소방차!
행사 멋지게 날씨도 좋고 <laughs> 좀 끔찍해서 그렇지 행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가족 대표로 이렇게 와서 달집 저희 속옷하고 소원 빈 거 같이 태웠는데.
장안읍 부녀회장입니다.
애기야, 이쪽으로 나오죠.
오늘 이 우리 새마을협의회랑 부녀회랑 모든 힘을 합쳐가지고.
이쪽으로 나오죠. 여기는
협의회와 새마을 부녀회가 일치 단결하여 제사 회 장안 정월 대보름 달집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잠깐 주세요. 잠깐. 예. 제가 이 달집을 만들면서 알아보니까 올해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